이곳은 익명이기에 용기를 빌려 글을 써봅니다. 저희 집은 어렸을 때 찢어지게 가난했어요. 제 기억을 돌이켜 생각해보면 십 평도 안 되는 방에서 저 엄마, 아빠, 그리고 동생 이렇게 넷이 한 집에 살았어요. 화장실도 없는 집이어서 화장실을 가려면 공중 화장실을 이용해야 할 정도였죠. 그때는 너무 가난해서 꿈이란 걸 꿔볼 수 없을 정도로 힘들었네요. 학교에서 너 뭐가 되고 싶니? 라고 하는 평범한 말에 고민하는 것조차 저에겐 사치라고 느껴질 정도였으니까요. 매일을 밥 한 끼만 제대로 먹었으면 소원이 없겠다 싶을 정도로 기본 욕구만 꿈꾸고 살았어요. 아빠는 몸이 안 좋으셔서 매일을 누워 계셨고 엄마 혼자 생활비를 벌었어요. 엄마는 남의 집 일을 하러 다니셨고요. 열심히 사시는 엄마의 과거를 지금은 존경하지만 그때 당시에 엄마가 부잣집에 식모로 들어가 매일을 굽신거리며 사시는 모습이 저에게는 스트레스였죠. 그리고 아무 집이나 가서 돈 되는 일이면 다 하는 엄마의 모습이 창피하기도 하였어요. 윤지야, 윤희야, 이거 엄마가 오늘 일하고 얻어온 밥이야. 이거랑 김 싸서 먹자. 아빠도 얼른 일어나시라고 하고. 배고팠지? 아, 소시지 없어? 맨날 김, 김치. 너무한 거 아니야? 매번 라면 아니면 밥 먹는 날엔 김이랑 김치. 나도 소세지 먹고 싶어. 에, 나도 맛있는 거 먹고 싶어. 이제 맛없어. 김치 먹기 싫어. 소세지 사줘. 아니면 햄이라도 사줘. 나 밥 안 먹을 거야. 미안해. 엄마가 내일은 꼭 일 끝나고 와서 소세지 반찬 구워줄게. 오늘만 이거 먹고 하루만 참자, 응? 오늘 한 끼도 안 먹었잖아. 철없던 저희는 엄마에게 소시지 반찬을 해달라며 반찬 투정을 하곤 하였죠. 지금 생각해도 너무 죄송하네요. 그리고 다음날 저는 학교에서 오다가 엄마가 부잣집 사모님에게 당하는 모습을 보고 모른 척 외면을 하고 말았습니다. 타임머신이 있어 그때 그 시절로 돌아갈 수 있다면 쓰러진 엄마를 꼭 안아드리고 싶은 심정입니다. 그때 당시는 얼마나 철이 없었는지 모르겠어요. 내가 구두 닦아놓으라고 하지 않았어? 꼭 두 번 말하게 해 정말? 사정사정해서 써줬더니만 잘리고 싶어? 똑바로 하란 말이야.
아, 네. 죄송합니다, 사모님. 지금이라도 벗어주시면 닦을게요. 제가 오늘 이불 빨래하고 정신이 없어서 한 번만 봐주세요. 엄마는 그 시장 골목에서 부잣집 아주머니에게 굽신거리며 한 번만 봐달라고 비셨죠. 그런 엄마를 보며 코웃음 치던 부잣집 아주머니 모습을 잊을 수가 없네요. 얼마나 사악하던지. 하지만 전 그런 모습을 보고 바로 뒤돌아 도망칠 수밖에 없었어요. 그렇게 그날 퇴근하고 소시지를 양손 가득 싸온 엄마. 그 소시지를 먹으며 얼마나 눈물이 나던지 그때 이를 꽉 깨물었습니다. 우와, 엄마, 소시지 오늘 사온 거야? 야, 신난다. 너무 맛있어. 소시지 맨날 먹고 싶어, 오늘처럼. 내일도 사올 수 있어? 야, 오늘 먹었으면 됐지. 무슨 또 내일까지 소시지야? 내일은 있는 거랑 그냥 먹어. 알겠어? 엄마도 얼른 와서 드세요. 이 소시지가 어떤 소시지인지 다 알기 때문에 마냥 떼를 쓸 수는 없었습니다. 엄마가 어떻게 일하는지 다 봤기 때문에 꼭 성공하리라고, 이대로 살지 않을 거라고, 그리고 찬물에 밥 말아 먹는 엄마 꼭 호강시켜 드리겠다고요. 그렇게 몇 년이 흘렀을까요? 저희에게 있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났죠. 그것은 예전에 잊고 있었던 아빠가 물려받았던 선산 쪽이 개발이 되면서 몇백억에 팔린 것입니다. 저희는 그야말로 갑자기 돈방석에 앉게 된 것이죠. 살림살이는 정말 뒤바뀌었습니다. 엄마는 더 이상 남의 집 일을 나가지 않게 되었고, 저와 동생은 하고 싶은 공부, 배우고 싶었던 것들 모두를 다 할 수 있을 정도로 말이죠. 엄마는 부자가 되었어도 성실했던 마음, 착하고 여렸던 마음만은 그대로였습니다. 아빠도 이제는 편하게 병원을 다닐 수 있었고요. 그리고 전 제가 하고 싶은 공부를 마음껏 할 수 있게 되었죠. 저희에게 돈은 정말 저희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꿔준 존재였습니다. 이제 너희 하고 싶은 것 마음껏 하고 살아. 엄마는 그거면 여한이 없어. 알겠지? 남한테 아쉬운 소리 하지 말고, 어? 어, 엄마. 그동안 너무 고생했어. 그리고 미안해. 철없이 굴었던 거. 이제 엄마도 하고 싶은 거 즐기고 살아. 운동도 하고. 엄마는 하고 싶은 거 하나도 없어. 그저 너네가 날개를 펼치는 게 엄마의 바람이고 꿈이야. 그러니까 원하는 거 다 하고 살아.
여보, 고생했어. 이제 당신도 하고 싶은 거 다 누리면서 살아, 알겠지? 내가 가장 노릇도 못하고 얼마나 힘들었겠어? 고생했어. 아니에요, 여보. 그래도 고생 끝에 낙이 온다고 저에게 이런 일이 일어나다니 정말 믿기지가 않네요. 그렇게 저희 집 이사를 하는 날 저희 네 식구는 부둥켜 안고 엉엉 울었어요. 그리고 가난했던 삶도 잊은 채 행복하게 살았네요. 엄마는 저희의 삶이 백팔십 도 바뀌었다고 하더라도 엄마의 검소함은 그대로였습니다. 저희에게 지원해 주시는 것은 그 모든 것을 지원해 주시려고 했지만 사치나 취미생활도 가지지 않고 오히려 봉사하시는 삶을 사셨어요. 어려웠던 형편을 잊지 못하는 것인지 늘 어려운 사람을 먼저 도와주시려고 하고 형편상 공부를 하지 못하는 친구들을 후원해 주시기도 하였고요. 정말 존경스러웠어요. 그리고 엄마는 몸이 안 좋은 아빠와 함께 여윳돈으로는 투자를 하고 임대업 쪽으로 금전적인 수익을 내시기도 하였죠. 그리고 전 엄마의 지원 덕분에 원하는 대학교, 원하는 과에 입학할 수 있었어요. 꿈만 같은 나날이었습니다. 돈이 생기니 마음의 여유도 생기고 사람 보는 눈도 달라졌죠. 그렇게 저는 행복한 일상을 살아갔어요. 그리고 졸업에 맞춰 학교 선배에게 소개받은 남자친구와도 교제를 해 나갔죠. 남자친구는 미대를 전공하고 화가의 꿈을 가지고 있었고 저는 경영학과를 나와 원하던 회사에 취직을 하였어요. 최종 목표는 저의 회사를 설립하는 것이지만요. 그렇게 서로 다른 매력에 빠져 연애를 이어갔어요. 남자친구는 어려서부터 부유하게 자라 어려움 없이 자란 부잣집 도련님 그 정석이었죠. 해맑은 그의 모습이 참 좋았어요. 반대로 전 어렵게 자랐기 때문에 남자친구 말로는 저의 강인하고 모든 어려움을 다 해결할 것만 같은 모습에 반했다고 하더군요. 시간이 지나고 저희는 당연한 수순으로 결혼을 약속했습니다. 남자친구 부모님을 처음 뵌 날이 아직도 떠오르네요. 얘기 많이 들었어. 어머, 얼굴도 예뻐라. 지금 연구원이라고 했죠? 난 우리 아들 예체능 시켰지만 결혼할 사람은 반듯한 회사를 다니길 바랬거든. 그래서 우리 윤지 씨가 너무 꼭 마음에 들어. 그래, 부모님은 뭐 하시고? 얘기는 대충 들었는데.
아, 네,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저도 현수 씨한테 말씀 많이 들었어요. 아버님, 어머님 두 분 다 임대업 하세요. 어머, 그렇구나. 난 우리 윤지 씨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하루라도 빨리 결혼시켰으면 하는데 어때, 윤지는? 저야 이렇게 좋게 봐주시는 게 너무 감사하죠. 예쁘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그럼 저도 하루라도 빨리 부모님께 말씀드릴게요. 어머님은 처음 본 저에게 친절히 잘해주셨죠. 남자친구의 밝은 모습이 어머님을 쏙 빼닮았구나 생각하며 좋았어요. 남자친구의 집은 대대로 미술을 하던 집안이었고 시댁 모임도 잦다고 하더라고요. 만나면 서로 미술 작품을 논평하거나 같이 미술관을 가거나 한다고 했죠. 그리고 시어머니가 골프를 좋아해 종종 골프 모임도 갖기도 했고요. 저도 취미가 골프여서 어머님이 이 부분을 참 마음에 들어 하셨어요. 저도 어머니와 같은 취미를 가지고 있다는 생각에 내심 한편으로 좋았습니다. 그렇게 일사천리로 결혼 얘기가 나왔어요. 전 집에 가는 길 떨리는 발걸음으로 빨리 엄마에게 얘기를 해줘야겠다고 생각하며 갔어요. 오늘 남자친구네 집에 간다더니 잘 만나고 왔어? 어땠어? 우리 딸이야 뭐 어딜 가도 빠지지 않지만 말이야. 어, 그 집 어머님이 나 참 마음에 들어 하시더라고. 엄마 아빠 뭐 하시냐고 물어보시고 임대업 하신다고 하니까 그러냐고 그냥 그런 거 물어보고 뭐. 근데 애초부터 마음에 들어 하시는 것 같아. 결혼 날짜 빨리 잡았으면 좋겠다고 하시더라고. 아유, 그래? 듣던 중 반가운 소리다. 너무 좋네. 하긴 우리 딸 마음에 안 들어하기 쉽지 않지. 어쩜 우리 딸이 결혼 준비를 하다니. 에이, 아직 멀었어. 나중에 자리 한번 마련해 볼게. 그래도 엄마 좋아하니 나도 좋네. 현수 씨도 밝으니까 좋고. 그래, 그래. 천천히 자리 만들어 보자. 그리고 현수 좀 자주 데려오고. 이제 가족들 사이인데 자주 봐야지, 안 그래? 그렇게 저희는 양가 부모님에게 축복받는 결혼이 될 줄 알았습니다. 서로의 부모님을 뵙고 일사천리로 일이 진행되었으니까요. 시간이 흘러 본격적으로 상견례 자리를 만들려고 할 때 충격적인 일이 벌어지고 말았어요. 우연도 이런 우연이 있나 싶었네요.
어머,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현수 엄마입니다. 따님이 누구 닮았나 했더니 어머님 쏙 빼 닮았네요. 아내, 안녕하세요. 윤지 엄마예요. 윤지한테 듣던 대로 너무 우아하셔요. 아무쪼록 저희 딸 예쁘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렇게 처음 만난 부모님들은 첫눈에 서로 마음에 드신 것처럼 분위기가 좋았었죠. 하지만 금세 살얼음판이 되었어요. 아니, 근데 굉장히 낯이 익어요. 아닌가요? 이게 운명인가? 아, 왜 이렇게 낯설지가 않지? 아닌가? 혹시 예전에 어디 사셨어요? 아, 예전에는 저희 수원 쪽에 살았었어요. 그리고 애들 고등학교쯤에 일산 쪽으로 이사 왔는데 혹시 연고가 있으신가요? 어머, 어머, 저희도 수원 살았거든요. 아니요, 어쩐지 낯이 너무 익더라고. 아니, 실례가 안 된다면 혹시 저 알지 않나요? 엄마는 더 이상 말을 할 수 없었고 시어머니는 엄마가 말이 없자 확신하시는 듯 말을 이어나가셨죠. 하필이면 이라고 생각했네요. 아니, 수원댁 아니에요? 아니, 진짜 이게 무슨 일이야? 그때 왜 갑자기 이사가고 일도 그만두고. 맞죠, 수원댁? 아내, 사모님 잘 지내셨어요? 저도 그때 경황이 없어서 제대로 인사도 못 드리고 그렇게 그만두게 되었네요. 아니, 그럼 윤지 엄마가 수원댁이었어? 아휴, 아니 근데 무슨 로또라도 맞았나? 어떻게 이런 일이 있어? 아, 어머님, 저희가 그때 가지고 있던 땅이 개발되면서 이사 오게 된 거예요. 그리고 수원댁이라고 하시니까 좀 불편하네요. 그래, 엄마. 장모님한테 무슨 실례야, 그게. 미안해, 윤지야. 죄송해요, 장모님. 그 얘기는 나중에 하고 결혼식 얘기할게요. 아니, 왜 그러니? 반가워서 그런 건데. 어머, 그랬구나. 아니, 난 그때 수원댁이 막 일하게 해달라고 했었잖아. 근데 갑자기 그만둔다길래 진짜 의아했거든. 내가 얼마나 잘해줬어, 안 그래? 그래도 우리가 인연인가 봐요. 애들도 나눠갖고. 아유, 어떻게 세상에 이럴 수가.
아, 그러게요. 아무쪼록 저희 딸 잘 부탁드립니다. 전 그거밖에 바랄 게 없어요. 저희 딸은 배운 것도 많이 배웠고 저랑은 완전히 다르니까 그저 예쁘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도 현수 제 아들처럼 생각할게요. 현수 잘 키워주셔서 감사해요. 어머, 그럼 수원댁이 우리 집에서 얼마나 열심히 일했어, 안 그래? 윤진애가 잘해줄게, 걱정 마. 아, 그나저나 우리 애들이랑 별개로 번호 좀 교환하자. 따로 만나고 그러자고. 내가 옛날 얘기할 사람이 자기밖에 더 있어. 번호 좀 알려줘봐. 시어머니는 상견례장에서 저희 엄마에게 지속적으로 반말을 하시며 예전 엄마의 모습을 끄집어내셨죠. 정말 불쾌했습니다. 저희 엄마는 저한테 혹여나 영향이 갈까 그냥 시어머니에게 내내하며 번호를 고스란히 주었죠. 정말 속이 부글부글 끓었습니다. 수원댁, 내가 연락할게. 따로 만나자고. 윤지랑 현수는 그럼 다음에 보고. 어머, 웬일이니 진짜 인연이다. 네, 그럼 들어가세요. 현수도 들어가고. 오늘 식사 너무 즐거웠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그럼 이만. 상견례는 끝이 났지만 정말 기분 나쁜 시간이었습니다. 내색하지 않는 엄마를 보고 있자니 속이 부글부글 끓고 답답했죠. 아니 엄마, 사모님이 뭐야 사모님이? 엄마가 무슨 예전에 남의 집 살림하던 사람인 줄 알아? 오히려 그게 더 날 위축되게 만든다는 거 몰라서 그래? 어려웠던 시절에 뭘 못해. 지금은 잘 살고 있으면 되지. 하, 사모님이라니. 나 진짜 기분 나빴어. 아휴, 미안해 우리 딸. 엄마는 혹시라도 너 시어머니한테 애초부터 찍힐까봐 그랬지. 가뜩이나 내 딸이라고 너 만만하게 보는 것 같은데. 어휴, 하필이면 현수가 그대가 아들일 게 뭐냐? 엄마 때문에 너만 곤란하지? 미안해. 그러려고 그런 게 아닌데. 엄마가 뭐가 미안해. 난 엄마의 태도에 화가 났던 건데. 앞으로 현수 어머니한테 사모님이라고 하지 마. 사돈이라고 해. 알겠어? 그리고 어머님이 자꾸 엄마한테 수원댁이라고 하면 내가 가만 안 있을 거야. 알겠어? 그러니까 엄마도 위축되지 마. 절대.
엄마에게 질러놓고 나니 미안하기도 하면서 착잡했네요. 하필 이런 인연으로 만날 게 보람이라고 생각했죠. 그리고 남자친구에게 단단히 일러 두었습니다. 다신 시어머니가 우리 엄마 무시 못하게 단속 좀 해달라고 말이죠. 남자친구도 어찌나 미안해하던지. 상견례 때 나 너무 기분 나빴어. 현수 씨도 보고 느꼈겠지만 어머니 어떻게 우리 엄마한테 수원댁 하면서 말을 놓으실 수가 있어?